반갑습니다. 먼저 일기감정하고 권도편 공부하겠습니다. 제목이 내가 그리 잘났나 였네요. 감상을 적었습니다. 누구나 겪어봤을 것 같아요. 어, 나와 다른 사람에 대해서 동료에 대한 얘기죠. 성향이 나와 정반대인 것 같은 그런 사람. 얘기를 들어보면 우리 현진교우는 모범생이었던 것 같아. 그죠? 예, 모범생의 모습인데 그러지 않은 모습을 보였죠. 그 사람은 어땠어요? 다른 사람을 고려하지 않고 무작정 자신의 업무를 보고한다. 오해할 만한 말투를 쓴다. 삼십 분이 넘게 훌쩍 어디론가 사라진다. 비속어, 빈마, 반말을 섞어가면서 쓴다. 한마디로 정말 마음에 안 든다. 그랬죠? 마음에 안 드니까 어떤 말이 나가요? 싫은 말이 나가죠. 꼬투리를 잡거나 반박을 하거나. 예, 그것만 있었겠어요? 눈빛도 뭐 이렇게 예, 좋게 가지 않았겠죠. 예. 그 사람도 공적 영재 광명이 있는데 모르겠어요? 알죠. 그러니까 이제 반응이 왔어요. 입장이 달라서 그런 건데 나도 입장이 있다. 이렇게 얘기했다면 되게 부드럽게 참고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상대방도. 네, 그걸 들으면서 나의 잘못 혹은 취사에 대해서 반성을 하게 됐다. 그런 내용이죠. 그러니까 그 결과로 상대방을 불편해하는 그런 행동들을 통해서 결국 본인이 괴로워졌죠. 어, 한 대 맞고 머리를. 그래서 괴로운 한 주를 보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걸 벗어나는 방법이 뭐였어요? 사과했죠. 사과했고 본인이 마음을 다르게 먹고 어, 다시 돌리고 보니까 편안해졌고 그 사람이 다시 편해졌다. 그리고 다짐을 했죠. 나와 다르다고 틀린 것은 아니구나. 그 특성을 이해해야겠구나. 이런 다짐들을 하게 됐습니다. 음, 내용상에서는 이제 심신장애 처리권 내용이 있고 그 경기를 통해서 본인이 마음먹은 내용을 감상으로 이렇게 기재를 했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도 많이 틀리는 단어 중에 하나죠. 바로 다르다와 틀리다. 어, 이걸 많이 섞어서 쓰죠. 예, 그만큼 그것을 생활 속에서 구분하기가 쉽지가 않고 또 명확하게 분별해서 그거를 정확하게 쓰기도 어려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막 섞어 쓰기도 하고 그것이 틀린지 맞는지도 모르고 살아가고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다름을 받아들이는 것이 참 어렵고 또는 거부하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현진교도 처음에 그런 모습을 보였었죠. 그래서 본인이 그거에 대해서 취사하고 스스로 괴로움을 불러오고, 아, 이 공부하는 사람이라 그 마음을 보고 다시 없던 자리로 돌아가서 이렇게 취사를 잘했습니다. 어, 우리가 살아온 경험이 업보가 되어가지고 나를 형성을 해요. 그리고 그대로 말을 하고 몸을 쓰죠. 또 마음을 씁니다. 뭔가 새로운 것이 들어왔을 때 그거에 바탕에서 판단을 하게 되죠. 그럼 그것이 틀렸느냐? 꼭 그러진 않죠. 네. 다만 이것이 장벽이 되어서 또는 가림이 되어서 온전하게 받아들이지 못할 때가 문제가 되는 것이죠. 이것을 놓자, 이 분별성과 조착심을 놓자, 이것이 이제 우리 공부예요. 그렇죠? 예. 경험은 다 날려버리자가 아니죠. 예. 온전함이 안 될 때 그 분별성과 조착심을 놓자. 그래서 온전함을 챙기자. 그게 수양이죠. 그리고 거기에 바탕에서 바른 판단과 바른 행동을 하고 또 은혜까지 되게 하자. 이제 하는 게 우리 목표입니다. 현진교가 아마 많이 미웠을 거예요, 그 사람이. 그냥 볼 때마다 그냥. 저도 그런 적이 있는데 아무것도 안 해도 미워. 그냥 있어도 미워. 그냥 얼굴만 봐도. 왜 그것들이 막 겹치거든요. 행동했던 들이 다 겹치거든. 다 놨나 모르겠어 지금. 편해졌다고 하니까 놔진 거예요? 예. 예, 남아있다면 갖고 있으면 나만 손해니까 놓으시고, 예, 미움이나 원망이나 있으면 상대방은 하나도 안 괴로워요. 나만 괴로워요. 예, 왜 내가 왜 손해볼 행동을 하고 삽니까? 예. 미운 마음 가진 사람만 괴로운 거예요. 근데 취사를 잘했어요. 어, 사과하는 게 쉽지 않죠. 취사를 잘했고 또 은혜롭게 관계를 잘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다름을 바라볼 때 저걸 내가 바꿀 수 있을까? 바꿔야 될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될 거예요. 어. 근데 내가 바꿀 수 없는 것을 가지고 고민하면 어리석은 사람이죠. 상대방의 성격 바꿀 수 있습니까? 너 차분하지 않은데? 어, 차분하게 바꿔. 너 세심하지 않은데? 세심하게 바꿔. 이게 바꿔집니까? 정말 어렵습니다. 더구나 내가 지도자의 위치가 아니야. 그냥 동료야. 어려워요. 받아들일 가능성도 적고. 다만 일에 관련해서는 그 조직이 잘 운영이 되고 일이 되려면 바꾸도록 지도를 할 필요는 있죠. 그러나 내가 바꿀 수 없는 것 혹은 바꿀 위치 아닌데도 그걸 하려고 한다면 참 어리석은 사람이다. 그래서 내가 바꿀 수 있는 것은 노력해보고 바꿀 수 없다. 그러면 놔둬야죠. 바꿀 수 없어요. 그거는. 다만 그 사람도 그렇게 하다 보면 계기가 있을 겁니다. 네.
우리 현진교가 땡 한 대 맞은 것처럼 그런 기회가 있을 거예요. 내가 그 역할을 할 수도 있지만 할 수 없는 위치에 있다면 그냥 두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때로는 교당에 한번 가자 할 수도 있는 거죠. 여기서 땡 할 수도 있으니까 네, 경종소리 듣고 할 수도 있고, 우리 현진교가 했듯이 일기발표 듣고 할 수도 있고, 그런 계기는 누구한테나 있을 수 있으니까 법으로 인도하는 것은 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그 판단을 하는 것은 얼마나 지혜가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거라 생각이 됩니다. 내가 그리 잘났나? 이건 비교의 말이죠. 누구나 다를 수 있다 하는 것을 우리 현진교도 일기를 통해서 확실히 알게 됐고, 여러분들도 어, 여러분들 경계 이 일기를 잘 대조해 보면 좋겠습니다. 일기 감정 이렇게 하고요. 권도편 문답을 하겠습니다. 질문이 두 개가 들어왔네요. 나는 권도편 법문을 보면서 질문이 너무 많이 나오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을 했는데 막 팍팍 다가오지 않아요? 법문이? 아, 질문 많이 나오면 어떡하지? 그랬는데 나 편하게 해주려고 두 개 나왔네요. 현장에서도 또 어, 유튜브를 보는 분들도 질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권도편이죠. 권도편. 도를 권해요. 어, 마음 공부의 바른 길을 정산종사님께서 제시를 해주고 계십니다. 질문을 한번 볼게요. 이승민교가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일 장 본문이네. 법은 듣는 이의 마음 정도에 따라 평범하게 한 말이 소중한 법설이 되기도 한다 하셨습니다. 교무님이 아닌 다른 사람의 말에서 법을 구할 수 있나요? 하루에 듣는 말 중에 법으로 느껴지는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세상에 법을 말하는 사람은 적고 이익, 돈 버는 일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은 많으니 하루에 듣는 말 중에 이익에 대한 말이 절반이 넘고도 남습니다. 그랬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어떻게 법을 듣느냐, 그게 어디 법이 있느냐, 이런 질문이죠. 우리 승민교가 신심이 수철해가지고 교당에서만 법을 들을 수 있다. 내 말만 법이에? 참 좋은 질문입니다. 여러분도 이대 이 생각 해보셨어요? 누가 한번 답해보실래요? 이 질문은 저한테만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에게도 하는 질문이에요. 질문이 나오면 여러분들도 아, 나는 어떻게 답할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기한테 적용을 해보세요.
직접적으로 우리가 들었을 때 법이라고 생각되지 않는 그런 말들이 많이 오가고 하더라도 스스로 마음을 수양함에 따라서 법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법이 아닌 것 같아도 차단하려고 노력한다. 그러면 그 안에 법이 있을 것이다. 이런 말을 한 것 같아요. 그죠? 우리 승민교원은 사람들이 여기 내용 중에도 있었지만 이익되는 일만 쫓아서 사는 것 같다. 그거에 대해만 말하고 있는 것 같다. 여러분들은 그러면 나한테 이익될 일 외에 다른 거 무엇을 얘기하세요?
좋아하는 거 얘기하죠. 또 싫었던 거 얘기하죠. 어, 누가 좋았다는 거 이런 것들 얘기하죠. 왜 그래요? 우리 이기적이거든. 그죠? 나를 위해 살죠? 그리고 십이이해 속에 삽니다. 그래서 십이이해를 말하지 않는 게 어려워요. 대소유만 얘기하고 있을 수가 없어요. 십이이해 속에 살고 있거든. 그러니까 십이이해를 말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만 듣다 보면 아, 이거 법을 얘기하지 않고 맨 자기 이익만 쫓아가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죠. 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질문을 할게. 뭐가 법이에요? 어? 승민교, 뭐가 법이야? 왜 그 사람들이 하는 것은 법이 아니고 교무님이 얘기하는 건 법이에요?
법은 짧은 말이라도 임팩트가 있고 집에 가서 그 말을 다시 생각해 봐도 통하는 도리가 있고 그 말 속에서 뭘 찾을 수 있을까 하고 집에 가서도 생각하게 만드는 그게 법입니다.
아, 그래. 우리 승민교가 권도편을 읽었네. 그죠? 법문에 있죠? 이 내용이? 어, 들은 사람들은 기억이 나죠? 저게 뭔 소리야 한 사람들은 안 읽은 사람들이고 법을 그렇게 들어라. 그럼 그 안에 법이 있다. 이 말씀이 있었죠. 무엇이 법인가? 다시 들어가면 법은 뭐야? 부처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무유정법이다 그랬어요. 정해진 법이 있어요, 없어요? 이것이 법이다 하면 그건 법이 아니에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승민교가 오늘이 아니어도 이 일주일을 한번 돌아보세요. 주변에 고맙다 하고 얘기하는 친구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어, 있었어. 있었네. 예, 그 말을 들으면서 어땠어요? 저 말이 법이다 생각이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주변에 싸우는 사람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길거리 가는데 누가 싸우고 있어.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한 사람은 병원에, 한 사람은 한 사람 병원 갔으니까 한 사람 어디 가야 돼? 경찰서에. 알겠죠? 네. 이익을 두고 둘이 싸운 거야. 만약 그랬다고 봐요. 그걸 보고 하, 참 법이 없다 이런 생각이 들었을까? 여러분들 어떨 것 같아요? 그 경계 속에 파묻힌 사람은 이렇게 판단할 거예요. 저놈이 잘못했네. 맞을 짓을 했어. 또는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폭력을 쓰냐. 그러면서 그 안에 매몰돼가지고 한쪽을 두둔하는 그런 입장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같이 저 사람을 한쪽을 미워하는 마음을 낼 거예요. 여러분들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도 그럴 겁니까? 법을 보려고 하는 사람 어떻게 봐요? 그걸 보면서 그 싸우는 모습에서 법을 발견하죠. 어떻게? 아, 저렇게 싸우고 보니 은혜가 아니고 서로 해를 만들었구나. 양보했다면, 인내했다면 가볍게 넘어갈 수 있는 일을 저렇게 처리를 했구나. 그 안에서 그 경계를 보고 가르침을 받겠죠. 공부를 하는 사람은 그 싸움에, 처절한 싸움 속에서도 가르침을 찾아내는 거죠. 우리 대원교가 아까 얘기했듯이. 그러면 나에게 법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힘들게 나에게 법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그걸 똑같은 상황을 보고도 누구에게는 법이 되기도 하고 누구에게는 같이 괴롭게 하는 번뇌가 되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중요해? 자세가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법인가 마인가 그것을 구분하는 지혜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현실 생활 속에서 만나는 경계 속에서 내가 어떤 마음을 먹냐에 따라서 법이 되기도 하고 법이 아니 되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질문해 볼까요? 왜 교당에 굳이 와요? 법을 일상생활 속에서 항상 들을 수 있는데 왜 여기를 와서 법을 듣고자 합니까? 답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여기 왜 오셨어요?
교당에 와서는 굳이 과거, 미래 생각할 필요 없이 현재 저한테 법을 전해주려고 노력하시는 교무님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딴 거 생각 안 하고 좀 마음을 깨끗하게 한 다음에 그냥 들어도 법이 잘 들립니다.
어, 아, 우리 승민이가 요즘에 공부심이 막 충천하는 것 같아. 내가 하려는 말을 했어요. 고누지 않아도, 고누지 않아도 법이 들리죠. 고누지 않아도 활용할 것이 들리고 법과 말을 굳이 구분하지 않아도 법이 들리죠. 다만 그것을 얼마나 흡수하느냐는 이제 본인에게 달렸겠죠. 예. 그래서 경계 속에서 법을 찾는 것과 편안하게 법을 듣는 것, 어디가 더 좋겠어요? 예. 또 하나는 교당에 와야, 교당에 와서 법을 들어야 법과 말을 구분할 힘이 생겨요. 아까 얘기했죠. 싸우는 모습을 보고 거기에 매몰되는 사람이 있고 거기서 법을 찾아서 내 생활을 바꾸고 스스로를 진급시키는 사람이 있어요. 달라요. 근데 그 힘은 바로 생기는 게 아니죠. 교당에서 법을 듣고 내 생활의 마음에 대조해 봐야 그것이 능이 나서 생활 속에서 바로 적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싸우는 모습 보고 거기서 법을 찾는 게 쉬운 게 아니라니까. 더구나 내가 그 안에 들어갔다. 정말 어려운 거예요. 이제 더. 내가 법으로 단련되고 법이 이거구나 하고 찾아갈 지혜가 없으면 경계 속에서 법을 찾는다는 것이 참 어렵다. 법설을 듣는 게 어려워요. 우리 법문에도 그 아까 읽은 것 중에 있었죠. 권도편 삼 장에도 그것이 있죠. 예? 큰 속에 열린 사람과 지각 있는 사람, 어리석은 사람 그랬죠. 큰 속에 열린 사람 어떤다고 그랬어요? 우주 만물을 부처님으로 모시고 때없이 상주설법을 듣는다 그랬죠. 이렇게 되려면 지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상주설법이 들리죠. 맨 번뇌로만 들려. 그것이 없으면. 같이 파묻혀가지고 같이 원망하고 같이 다투고 못 벗어나는 거죠. 법문? 법문이 어디 있어요? 시비 가리나 시비 다투지나 정신이 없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법을 구하러 여기 왔죠. 예. 왔는데 소득 없이 가면 어쩌겠어요. 너무나 안타깝죠. 와 있는 것만도 대단하지만 왔으면 얻어가야죠. 그러려면 나한테 대자, 대조를 해야 돼요. 그리고 사실은 우리 승민교 일장에 대한 음, 이 질문은 어디에 있어요? 답이?
예, 이 장에 있어요. 예, 이거 확실히 읽어왔네. 그죠? 이 장에 있습니다. 이 장에. 어떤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서 법이 되기도 하고 아니 되기도 한다. 그리고 법이 되려면 그 안에서 법을 구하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들어야 돼요. 그러면 때로는 법이 아닌 것 같은 그런 허나 잡담 속에서도 법을 들을 수가 있다. 그게 상주설법이 되는 거죠. 모든 경계 속에서 법을 듣는다. 모든 경계 속에서 나를 진급시키는 거죠. 그렇게 하자는 것이 이제 일 장의 말씀이죠. 또 경주교가 사십일 장에 질문을 했어요. 사십일 장 한번 보세요. 경계에 대한 법문이죠. 경계에는 순경, 역경, 공경이 있다. 이 공경이 마음이 게을러진 경계라고 하셨는데 이걸 정확하게 모르겠다. 정확한 뜻을 알고 싶다 그랬죠. 여기 공자가 빌공자죠. 빌공자. 비워버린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수도인의 마음 상태가 게을러진 상태라고 했습니다. 중국에 탕핑족이라고 있대요. 요즘에. 들어보셨어요? 바닥에 누워버린 청년들이라는 뜻이래요. 뭐예요? 난 아무것도 안 하겠다. 비폭력 비협조 운동이라고 한답니다. 난 아무것도 안 하겠다. 왜? 사회가 나를 착취하지 못하도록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 이렇게 한대요. 내가 누워버리면 자본이 나를 절대 착취할 수 없다. 그러면서 이게 우리나라에 있는 포세대 있죠. 포세대. 뭐 오 포세대, 칠 포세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중 혹시 있습니까? 난 아무것도 안 하겠다? 여기 안 앉아 있겠죠. 그러면. 예. 아무것도 안 하면 누구 손해예요? 아, 이 사람들은 근데 자기가 이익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죠? 근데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아, 얼마나 생활 속에, 사회 속에서 이렇게 힘들었으면 그냥 안 하겠다 하고 했을까. 한편으로는 사회 구조적인 문제에 대해서도 돌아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하기도 합니다. 이것이 이제 수도인의 마음과 비슷한 것 같아요. 저는. 순경 역경 속에 오랫동안 있다 보니까 지쳤어. 그래서 수도도 별로 하고 싶지 않다. 그냥 아무것도 안 할래. 경계 가면 그냥 흥, 흥, 흥 하고 그냥 지나쳐 가겠다. 근데 참 아이러니하죠. 경계를 당해서 게을러진 마음으로 이 경계를 극복할 수가 있어요? 경계가 왔을 때 그냥 놔두면 자연스럽게 해결이 됩니까? 혼자 알아서? 시간이 지나면? 시간이 지나면 해결해줘요? 뭐 아픔은, 마음의 아픔은 시간이 지나면 해결해준다 하는데 경계가 해결이 됩니까? 안 되죠. 해결을 봐야 해요. 물론 언제 하느냐가 효과적인가는 좀 다를 수 있겠죠. 그런데 이 게을러진 마음 가지고는 경계를 해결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수도인에게 있어서 그거의 경계는 대사전에도 다른 설명이 없어. 이렇게만 나와 있어요. 음. 근데 제가 공부를 해보면 그런 것 같아요. 아, 공부인의 마음이 뭐예요? 공부하고자 하는 마음이 공부심이죠. 그것이 깔아져 버리고 그냥 경계 땅에서 흥흥하고, 그러나 그것이 해결되지는 않게 되죠. 어. 공경을 많이 본인이 해보세요. 그럼 어떻게 돼요? 뭐가 쌓여요? 괴로움이 쌓여요. 수도를 통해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장만을 해놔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그대로 지내고 보면 괴로움만 쌓여요. 그리고 순경을 당했을 때, 역경을 당했을 때 힘이 하나도 없죠. 마치 사회에서 아무것도 안 하면 본인만 손해이듯이 공경의 경계를 오랫동안 방치하고 그거에 쌓여있다 보면 나는 어느샌가 강급의 길로, 한없는 강급의 길로 들어서게 되고 공부와는 더 멀어지게 되고 순경보다 역경이 더 많이 찾아올 것이고 그리고 원망에 쌓이게 될 것이고. 그래서 신분의성에도 이것이 있죠. 반대되는 게 뭐예요? 불진다명 나우에도 있죠. 거기 나태가 있어요. 나태. 나태는 그냥 두면 별로 티가 안 나요. 그런데 이게 오래 두다 보면 나를 결국 강급의 길로 안내를 합니다. 다 하기 싫어지고 하는 일마다 실패하게 되고. 수도인에 있어서는 이 공경을 참 조심해야 돼요. 잘 티도 안 나거든 이게. 역경은 제일 티가 잘 나죠. 그 다음에 순경이고 다 공경이. 공경은 참 티가 안 나요. 안 해도 별로 티도 안 나고. 그래서 공부를 깊게 하는 사람이라면 공경을 주의 깊게 봐야 하고 살펴야 한다. 주로 공경이 언제 찾아와요? 언제 게을러져요? 주말에. 주말에 쉬고 싶을 때, 피곤할 때, 몸이 아플 때, 예, 목표가 없을 때, 자존감이 떨어질 때, 아이, 해서 뭐해? 해도 안 될 것 같아. 여러분들 저번에 유무념 공부 제가 얘기했죠. 유무념 공부도 그러니까 할 만큼 해야 돼 본인들이. 목표를 엄청 높게 잡아놓고 안 된다고, 하, 난 안 되는 것 같아. 에이, 그만할래. 예, 이렇게 하면 공부 방향을 잘, 이 순서를 잘못 잡은 거예요. 그죠? 자존감만 떨어뜨려 잘못하면 자기에 맞는 단계에 맞는 유무념을 잡아서 해야 되거든요. 공경을 조심해라. 혹시 또 질문 있어요?
정을 쌓는데 동정에 구애하지 말아야 하고 해를 닦되 해와 해 아닌 것에 집착을 하지 않아야 하고 설명을 듣고 싶었습니다.
정해 계를 쌓되 구애 없는 정, 집착 않는 해, 속박 없는 계를 쌓으라, 지키라, 닦으라. 음, 그 말씀이죠. 계를 예를 들어볼까? 계. 계를 지키되 선하게 속박 없는 계를 지키라. 자, 뭔가를 지키기 위해서는 기준이 필요하죠. 어, 우리 법에는 뭐가 있을까요? 계문이 있죠, 계문. 계를 지키되 선하게 속박 없는 계를 지키라. 보통 그 십계문 일 조가 뭐죠? 연구 없이 살생을 말매죠. 이거를 지키되 선하게 속박 없는 계를 지켜야 돼요. 선은 뭐예요?
죽이지 않는 거. 악은 죽이는 거. 그러죠? 여기에 속박되면 안 돼. 이게 무슨 말일까? 속박되지 않는다. 왼말 한번 해보세요.
바로 전에 머릿속에 탁 스치고 지나갔거든요. 그러니까 보통급 계문들을 지켜야지 해가지고 지키는 게 아니, 하다 보니까 지켜지는 것이잖아요. 이 속박되지 말라는 말씀이 그런 말씀이 아닐까요?
자, 술에 속박됐어. 그럼 어떻게 해요? 절대 술을 못 먹겠죠. 이게 선이거든. 술을 안 먹어야 되거든. 무조건 안 먹어야 돼요. 절대 먹으면 안 돼요. 이게 선이야. 근데 대원교를 문화원에 가둬놓고 열흘간 아무것도 안 줬어. 그리고 막걸리를 한 병 갖다 놨어. 이걸 안 먹으면 내일 죽어. 그럼 먹어야 돼, 안 먹어야 돼요? 아, 먹으면 안 되지. 그거 악이잖아, 이거. 아, 절대 먹으면 안 되지. 그래, 아니 그래. 절대 먹으면 안 돼. 이건 악이거든. 이걸 범하면 죽거든, 나는. 속박되면 거기에 갇히게 돼요. 법을 왔다 갔다 자기 기준에 맞다 바꾸라는 얘기가 아니야. 착각하면 안 돼요. 속박되지 말라는 건 뭐예요? 그 법에 매몰되지 말라는 거거든. 아니, 열흘 동안 굶어서 내일 죽을 것 같으면 그거 마셔야죠. 마신 다음에 뭐 해야 돼요? 살았다! 은혜를 갚아야지. 예? 살았으니까 이제 도망 나오는 것이 아니고, 뭔가에 속박되면, 법에 속박되면 다른 걸 할 수가 없어요. 때로 그게 은혜가 된다 해도 할 수 없게 돼요. 인과에 갇히게 되면 은혜가 됨에도 불구하고 그 선택을 못하게 된다고요. 그게 속박되는 거예요. 작은 선에 갇혀요. 그러면 큰 선을 놔둘 수가 없어요. 지극한 선을 놔둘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선악을 넘어서 어디로 가라고 그래? 지선의 자리로 가져가는 거거든. 고락을 넘어서 극락으로 가져가는 것이에요. 작은 낙에 집착을 하면 거기에 매몰되거든. 큰 낙을 수용을 못해요. 작은 정에 매이면 큰 정에 들지를 못해요. 작은 지혜에 매몰되면 큰 지혜를 얻지를 못해요. 큰 지혜는 지우를 넘어선 거예요. 큰 정은 동정을 넘어선 거예요. 지선은 선악을 넘어선 거죠. 거기에 잡히면 안 돼. 공부가 깊어 갔을 때 이것이 대두가 되는 것이지, 선악이 뭔지도 모르고 동정간에 정을 쌓는 것도 모르고 지혜와 우 이거를 구분도 잘 못하는데 이거를 들이댄다는 것은 어불성설이고, 공부를 하다 보면 이 경지에 가게 돼요. 그러면 이 법문을 마음에 두고 있어야죠. 그래야 내가 그 경지에 왔을 때 넘어설 수가 있어요. 일단은 작은 선이라도 계속 쌓으시고 지혜를 쌓으세요. 다가가다 보면 부딪히게 돼요. 이것이 이제 최종 목표예요. 여러분들이. 구애 없는 정을 쌓아야 되고 집착 않는 해를 닦아야 하고 속박 없는 계를 지켜야 한다. 그래야 법에 매이지 않고 참 법을 추구하면서 본인이 은혜로울 수 있어요. 됐어요?
본인한테 적용되는 법문이 너무 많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생활 속에서 꼭 표준할 만한 법문들을 정산종사님께서 권도편에 해놓으셨습니다. 서원에 대한 말씀도 있고요. 법을 듣는 것, 자력, 타력, 신고, 생활 속에서 정말 대조해서 표준으로 잡을 만한 법문들을 많이 해놓으셨습니다. 꼭 읽어보시고 법을 담아둬야 생활 속에서 써지는 거예요. 꼭 다시 읽어보시고 본인의 생활과 대조를 하시고 활용되는 법문이 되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질문이 없으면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